안녕하세요, 전유입니다. 오늘은 이백 잼 그거 이벤트를 하려고 왔는데, 어, 다른 사람, 뭐, 아무도 상관없어요. 제, 오늘, 오늘 영상은 제 닉네임만 보여주는 겁니다. 일단 엘리가 왔는데 받고, 헤어만다고. 응? 일단, 봐보겠습니다. 제 닉네임은 여거입니다. 제이오오 여거, 음, 일단 여거고요. 어, 여거, 여거, 여거는 여거 이백 잼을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 거는, 어, 일단 내일, 내일 다섯 시 삼십 분에 시작할 겁니다. 생방송으로는 안 할 거고요. 그냥 방송으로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삼백사십오 잼이 있기 때문에 이거 이백 잼을 일단 탕진하고 삼백 잼을 모으면 삼백 잼 탕진하고 그렇게 뭐 잼을 이렇게 뭐 사용할 겁니다. 네, 이렇게 될 거고, 아, 그리고 신, 이거 친추를 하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, 어, 구독과 조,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을 달으시면 초대 제가 일단 하고, 네, 어, 열매 달라는 거 뽑아서 주면은요, 네, 그거를, 어, 나눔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, 요거를 끊고, 요거 친추를 끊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거 신청을 하려, 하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닉네임을 달아주시면 제가 초대해서 이거 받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 메롱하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요거 아무것도 착용을 안 해볼게요.
아, 아무것도 착용 못하겠죠. 요렇게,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. 피닉스 검은 제가 착용하고 있는 거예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모두 안녕!